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로부터 하나님이 금하신 실과를 먹은 사람은 하나님처럼 선과 악을 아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일곱 장에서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 악이 함께 있음을 말씀합니다. 왜 옛사람이 끝나고 새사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 명백해 합니다. 사람 안에 죄가 살고 있습니다. 아담 안의 모든 사람은 선과 악을 알기에 선을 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선을 행하려고 할 때 악이 함께 있습니다. 사람은 독자적인 힘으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를 행할 수 없습니다. 죄를 범해 타락한 사람 안에 선과 악의 혼합이 있어서 선과 악이 함께 움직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자기의 생명과 머리로 취하지 않고 행하는 모든 선행, 종교, 도덕, 윤리 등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생명의 연합을 통해, 곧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행한 선행과 헌신과 충성만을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는 저주 아래, 심판 아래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이 되시어 아담이 가져온 죄, 사망, 육신, 마귀, 세상 곧 옛 창조를 십자가에서 끝내셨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부활을 통해 새 창조의 세계를 여시고 온 세상의 만민을 구원과 생명의 길로 초대하고 있습니다.